안녕하세요. 대전시립미술관장 선승혜입니다. 오늘은 대전시립미술관 창작센터에서 열리고 있는 옷장 속의 사회학의 전시를 하고 계신 이인희 작가님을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먼저 작가님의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음, 저는 이제 뭐 설치와 회화와 영상 여러 가지 이제 작업들을 어, 이제 초현실적인 방식을 통해서 작업을 하고 있는 이인희 작가입니다.
오늘 이인희 작가님을 이렇게 만나보니까 저는 굉장히 뭐랄까 너무나 여러 가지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저 자신이 어떤 작가님의 작품 안으로 들어온 듯한 어떤 진짜 그야말로 초현실적인 좀 느낌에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어, 먼저 좀 소개하고 싶은 게 여기 이제 전시돼 있는 옷을 보니까 약간 갈색 같기도 하고 그다음에 원피스 모양 같기도 하면서도 이게 좀 재료가 궁금하다.
네,
저게 뭐지? 라는 어, 질문이 들었습니다. 저 옷은 도대체 어떤 걸로 만드신 걸까요?
네. 아, 저 작품은 이제 말린 배춧잎으로 드레스를 만든 작품입니다. 네, 저 작품을 하게 된 계기는 제가 일상적으로 이제 버려지는 그런 작품들, 그 소재들을 가지고 작품을 만드는데, 어느 날 제가 이제 그 부모님 댁에 한겨울에 이제 집에 갔다가 눈이 쌓인 풍경을 보고 싶어서 산책을 나갔어요. 근데 어, 가다 보니까 저희 이제 그 밭에 배추잎들이 다 얼어서 죽어 있는 거를 발견을 했거든요. 그, 근데 이제 집에 가서 물어보니까 아버지께서 가족들 몰래 이제 그 배추 농사를 지으셨다가 이제 하나도 팔지 못하고 다 버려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배추잎을 가지고 작업을 해야 되겠다. 그러면 그 작품을 가지고 작업을 하게 되면 그냥 단순히 버려지는 어떤 사물이 아니라 어, 좀 더 가치 있는 어떤 것이 되지 않을까. 그렇다면 아버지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위로해 줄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제가 입을 수 있는 그런 크기의 드레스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음, 음. 야, 그 배추 잎으로 옷을 일단 만들 수 있다는 게 너무 놀랍고요.
네. 네.
또 그것을 만들었다는 것도 놀라운데 그 안에는 어떤 아버지와의 기억, 그다음에 아버지의 상황, 이런 것이 더 들어가 있으니까 옷이 옷 이상의 의미를 갖는구나.
네. 네.
그리고 아버지와의 딸, 그 다음에 여러 가지들이 아주 중층적으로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근데 이제 사실 배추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뭐 김치를 제일 한국의 대표적이고 가장 일상에 많이 있는 재료이기도 한 것 같아요. 근데 그만큼 사실 추억도 참 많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런 것이 참 옷이 옷으로 바뀔 수 있다는 게 너무나 놀랍고요.
네.
그런데 이제 아주 그냥 너무 일반적인 질문이긴 한데 저 옷은 입어볼 수도 있나요?
어, 맨 처음에는 제가 입을 수 있는, 입을 입고서 뭐 뭔가를 하고 싶어서 실제로 입을 수 있는 사이즈로 만들었어요.
네.
그래서 처음에는 어, 입을 수 있기 때문에 뒤에 이제 훅이나 이런 것들도 같이 달고 그렇게 했는데 마르는 과정에서 수축이 돼서 제가 실제로 입을 수 있는 사이즈보다는 좀 작은 사이즈가 돼서 실제로 입지는 못했고요.
어, 아,
그래서 그 입을 수- 입게 된 그런 것들을 제가 어, 상상을 해서 저기 있는 이제 사진 작품으로 예, 다시 초현실적인 어떤 분위기의 사진 작품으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아. 네. 그래서 그러고 보니까 이제 작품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는 다시 그 작품들 속에 옷이 어, 사진이라고 할까? 뭐 회화라고 할까? 굉장히 특이하게 어떤 몽환적인 느낌을 주는 또 작품하고 연결이 돼 있다는 것이 굉장히 놀랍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이 평면 작업 속에서의 옷이 지금 이제 보이는데요. 어떻게 어떤 저희가 일상생활에서 입는 옷을 다시 회화 속에 들어갔을 때 어떤 의도이신지가 궁금합니다.
그 어, 사실 옷이라는 거는 우리의 삶과 가장 밀접한 관계가 있는 것이고 저는 옷이라는 것이 제이의 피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했을 때는 옷이 내 자신의 개성이라든지 무언가를 표현하는 어떤 수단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저는 옷이라는 게 나 자신을 위로하고 나 자신을 보호해주고 때로는 어, 그럴 수 있는 어떤 특별한 존재라고 생각을 했어요.
어, 네.
그래서 어, 일상 여기에 나오는 어떤 드레스라든지 이런 것들은 사실 저희가 일상적인 생활을 할 때 입을 수 있는 그런 드레스들은 아니잖아요.
음,
그래서 제가 이거는 이십 대 때 정말 뭐 데이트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특별한 어떤 곳에 가게 된다든지 그런 날들을 위해서 어, 구입을 했던, 실제로 구입을 했던 그런 옷들이에요.
음, 음, 음,
근데 사실은 이십 대 때가 지나고 이제 조금 몸무게도 불어나고 또 나이도 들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화려한 옷들을 사실은 입는다는 게 쉽지 않은 그런 시간이 오더라고요. 근데 어느 순간 옷장을 정리하면서 나에게는 특별한 어떤 기억이 있는 그런 옷인데 그냥 버려진다라는 것에 대해서 아쉬움 같은 것들, 그리고 단순히 내가 이것을 도구로서 사용하지 않고 나한테 이제 그 이상의 어떤 주관적인, 때로는 대체 불가능한 어떤, 어, 존재로서 저한테는 어떤 가치가 있다.
음. 음.
그런 생각 때문에, 어, 이렇게 이제 화면으로, 이제 회화 작품으로, 때로는 뭐 사진 작품으로 이렇게 초현실적인 어떤 낯선 분위기로 만들어서 저의 어떤 생각이나 기분 뭐 이런 것들을 에, 화면 위에 담게 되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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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말씀을 듣고 보니까 제가 너무나 이렇게 공감되는 요소 요소들이 너무 많아요. 근데 첫 번째는 옷은 단순히 옷이 아니라 어떤 위로이자 보호다라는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아, 그렇, 그렇다. 내가 느꼈던 옷, 옷과 나와의 관계가 단순한 사물이 아니었고 하나의 굉장히 감정적인 어떤 위, 때로는 위로가 됐고 때로는 어, 나의 보호가 됐던 그런 존재였구나 그, 라는 거를 좀 다시 한번 발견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그냥 단순하게 뭐 이렇게 입고 나가는 그런 것 이상의 존재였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여기 작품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근데 아, 이렇게 예쁜, 진짜 지금도 너무나 입고 싶은 너무나 예쁜 많은 원피스들이 있어서 아, 그게 왜 이렇게 그 여자들이 여러 가지 옷을 입을 수가 있는데 이게 가장 아주 예쁜, 어떻게 보면은 이 원피스였을까라고 아까 사실 궁금했는데 지금 답 속에서 굉장히 어떤 가장 아름다웠던 이십 대의 시절들, 이 그 안에 이제 기억 속에 모아져 있는 것들을 있다라고 설명해 주시니까 제가 정말 이해가 된 것 같아요.
네. 네.
많은 사람들이 사실 옷에는 단순하게 이렇게 염직물이 아니라 기억들, 추억들, 그 순간의 느낌들, 그 순간의 위로들 이런 것이 되게 모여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또 이제 궁금한 게 한 가지가 생겼어요. 궁금한 게 뭐냐면 지금 작품에서도 한 작품, 한 작품, 한 작품을 보면 굉장히 아, 아름답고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옷이 있으면서도 그 작품은 어떻게 보면 약간 몽환적이기도 하고요.
네.
그 옷이 있는 어, 사진은 굉장히 어떻게 보면 초현실적인 그 순간의 감정으로 저희 보는 사람을 이끌고 계세요.
네.
그래서 어떤 이렇게 초현실적인 분위기 속의 옷을 왜 그렇게 하셨을까? 그 의도는 뭘까? 그랬을 때 작가님이 보는 사람이 어떤 걸 느끼면 좋, 좋겠다고 생각하실까 궁금합니다.
어, 저는 작품을 이제 하면서 가장 초현실적인 어떤 분위기에 매료돼서 작업을 해왔는데, 저한테 가장 영향을 많이 준 작가가 마그리트라는 초현실주의 작가예요. 그래서 일상적인 어떤 사물을 가지고 이제 낯선 어떤 이미지들을 어, 표현을 해서 작업을 하는 그런 작가인데, 사실 마그리트의 어떤 그런 분위기에 본능적으로 끌려서 이러한 작업을 했다라고 해도 과언은 아닙니다. 근데 그 초현실주의라는 기법 자체가 이제 저한테 특별하게 다가오는 어떤 것은 일상적인, 우리가 가장 쉽게 마주하는 어떤 일상적인 사물이지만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우리가 일상적으로 느끼지 못하는 어떤 낯선 어떤 느낌들을 던져준다라는 것 때문에 더 그것에 매료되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우리의 삶이라는 것은 이성적인 것들을 가지고 살아가는 삶이지만 사실은 그것만으로 가지고 삶을 다 이야기할 수는 없거든요. 우리가 이성적으로 풀어나갈 수 없는 그런 지점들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것들을 이제 표현할 수 있는 기법이 초현실주의에서도 데페이즈망 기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것들이 제 작품에서도 곳곳에 드러나고, 또 제가 일상적으로 가장 소중하게 생각했던 순간순간의 사물들이 여기저기 초원 위에 던져져 있지만 어, 그게 단순히 일상적인 어떤 가치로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 특별한 의미로 다가오고, 그것과 관련된 저의 어떤 기분이나 어떤 느낌? 이런 것들을 화면 속에서 구름이라든지 초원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표현하려고 노력을 했고, 또 그 옷이라는 것이 단순히 우리가 쓰고 버려지는 어떤 객체가 아니라, 단순히 어떤 대상이 아니라 화면 속에서는 그 자체가 주인공이고 어떤 존재론적인 위치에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정중앙에 가장 가치 있는 어떤 사물로 표현을 했습니다.
음. 하, 이게 옷이 단순하게 옷이 아닌 것 같아요. 사실은 하나의 존재이자 진짜 정중앙에 있어도 좋을 만큼의 어떤 특별한, 특별하구나. 그리고 작가님이 이렇게 정중앙에 어떤 이렇게 여성의 옷을 이- 위치 지어 주시고 또 그 초현실적인 이런 몽환적인, 그리고 이제 구름이 있고 벌판이 있으니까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그 작품에 마치 내가 옷을 그 입은 주인공처럼 이렇게, 이렇게 빨려 들어가는 것 같아서 그 순간 사실 말씀하신 대로 이성적인 것도 아니고 굉장히 이성적인 것과 다른 세계로 이 그 사람을 아주 흡인하는 힘이 굉장히 강력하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아, 이게 옷이 옷 이상의 의미가 있다. 그다음에 굉장히 심리적이기도 하고 굉장히 초현실적이고 어떤 감정의 일순간에 우리를 멈추게 하는, 또 다시 돌아보게 하는 게 있는 것 같은데요. 좀 더 이제 개인, 개인, 개인의 어떤 초현실적인 것을 넘어서서 이 사회 속에서, 그러니까 옷장 속의 사회학이라고 저희가 제목을 붙였듯이 옷과 사회라고 할까요? 사회 속에서의 옷이라고 할까요? 아니면 이거는 작가님의 작품 안에서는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저는 어떤 옷에 이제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개인적인 어떤 가치를 부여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네.
근데 사회 속에서 분명히 객관적으로 판단되는, 객관적으로 부여하는 옷이라는 것, 옷을 넘어서서 어떤 대상, 사물이라는 것, 그러한 것들이 분명히 통용되는 것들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사실 그 개념을, 그러한 어떤 것들을 우리가 캐치하지 못한다면 사실 이 작품을 반밖에는 이해를 할 수 없다라고 생각해요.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어떤 또 다른 가치를 우리가 어, 생각을 하고 또 그러한 부분들을 생각을 하면서 또 가치를 부여하고 살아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 어차피 인간의 삶 속에서 옷이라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가치를 지니고 있고 그러한 것들의 가치를 더더욱 의미 있게 우리가 어, 생각하면서 살아갈 수 있기 위해서 또 다른 이면에 있는 것들도 함께 생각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의미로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아, 굉장히 좀 심오한, 심오합니다. 그래서 사실 옷이 굉장히 사회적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뭐 어디 공식적 갈 때의 정장, 그다음에 집에서는 뭐 편한 옷, 그다음에 데이트를 갈 땐 예쁜 옷, 이렇게 사회 속에서만 생각하는 면이 있기 때문에 그런 옷의 사회적인 측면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개인적인 상징성도 가질 수 있다는 말씀은 어떻게 보면 사람에 대한 통찰이기도 하다.
네, 네, 네,
굉장한 성찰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회 속의 존재이기 때문에 또 개인을 굉장히 깊게 들여다볼 수 있듯이 그 하나의 매개체가 옷이 되고 있구나라고 이제 느껴집니다. 그래서 어, 이제 오늘, 오늘부터는 제가 이제 옷을 보면 옷 이상의 의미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작가님의 작품을 보고 보기 전과 후가 완전히 다른데 그전에는 옷을 굉장히 사회적인 어떤 것으로 봤다면 지금은 굉장히 저 개인한테 어떤 심리적이고 위로가 되고 기억이 되고 이런 부분들이 훨씬 더 제 안에서의 새로운 발견이 됩니다. 근데 또 궁금한 게요. 이게 작품 속에서 옷이 있었고 저희가 의외로 아버지와의 기억 속에서 난 전혀 일상의 다른 재료가 어떤 배추와 같은 옷이 되기도 한데 구두도 있어요.
네.
그래서 근데 구두를 제가 아까 찬찬히 들여다봤더니 이렇게 식물 같은 줄기가 보이기도 하고 또 구두가 비늘 같은 게 보이기도 했어요. 근데 구두가 도대체 어떤 것으로 만드셨을까요?
어, 구두도 이제 이 옷이라는 것과 비슷한 맥락에서 이제 뭐 이렇게 작품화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거기 쓰여진 재료도 마찬가지로 배추 잎사귀와 또 생선 비늘을 가지고 작업을 했습니다. 그 생선 비늘 같은 경우에도 이제 맨 처음에는 그 생선 비늘의 패턴이나 이미지 같은 것들이 아름다워서 그걸 가지고 이제 작업을, 이미지에 매료돼서 작업을 했지만, 사실은 제가 어렸을 때부터 그 냇가에서 물고기를 잡으면서 놀았었고, 또 아버지하고 낚시도 많이 다녔었고, 그러면서 이제 그 물고기를 의도치 않게 제가 이렇게 어렸을 때부터 비늘을, 껍데기를 벗겨내고 손질하는 이런 것들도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 어렸을 때 아름답게 반짝반짝 빛나던 그런 비늘이 어느 순간에 이렇게 죽임을 당함으로써 잼빛으로 변하게 되는 이런 모습들을 많이 봤었어요. 근데 어느 순간 그러한 것들이 자라서 저한테는 유년시절의 좋은 기억인 것 같지만, 한편으로는 그렇게 사라져버린 어떤 것들에 대해서 제 나름대로 어떤 위로라고 해야 되나, 씻김굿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들이 좀 필요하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하나하나 이제 핀셋으로 비늘을 붙여나가는 어떤 행위, 반복되는 행위들을 통해서 어떤 면에서는 그 대상에 대한, 비늘에 대한, 그 물고기에 대한 어떤 위로이면서 한편으로는 제 유년 시절에 대한 그런 기억에 대한 제 스스로의 위로가 될 수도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작업을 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제 구두 작품으로 드러나는 비늘이라든지 배추 잎사귀라든지 이런 것들이 비슷한 맥락에서 네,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재료가 의외의 재료들이 다시 옷이나 구두가 될 수가 있고 그 속에서는 어떤 자기 속에서의 기억, 위로, 관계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옷이 단순하게 단순한 게 아니구나. 뭐든지 다 옷이 될 수가 있고 또 옷은 위로이자 기억이자 굉장히 중층적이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네. 네.
이렇게 작가님의 작품을 보다 보니 보니까 이제 옷에 굉장히 빠져들게 되는 것 같아서 사실 매일 아침에 입고 나오는 옷, 또 갈아입는 옷들이 굉장히 다를 수가 있다. 그래서 아, 역시 예술로 해석된 옷은 굉장히 멋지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이제 이 전시를 먼저 보신 분들도 있고 또 이 영상을 보고 전시를 오실 분들도 있을 텐데요. 이 전시를 이제 보러 오실 분들에게 영상 편지를 좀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 그, 우리가 일상적으로 이제 어떤 가치를 부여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대부분은 인간관계라든지 어떤 사물에 대해서 우리가 단순히 도구로서 그런 것들을 어, 대한다라기보다는 그것이 쓰여지고 난 다음에 우리가 그 대상에 대해서 소중함의 가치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될 수 있다라고 하면 우리 삶이 좀 더 풍요롭고 아름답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고, 또 보시는 분들이 그러한 부분들을 생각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작가님의 말씀을 듣고 보니까 전시가 좋기도 했는데 말씀을 듣고 보니까 더 좋아졌어요. 그래서 아마 많은 분들이 이제 작품을 보러 오실 것 같은데요. 오늘 이렇게 온라인으로 먼저 저희가 전시를 소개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가 이제, 어, 오늘 작가님과의 그 아티스트 토크를 마치려고 하는데요. 오늘 대전시립미술관 창작센터에서 열리고 있는 옷장 속의 사회학, 그 중에서도 이 전시실은 이인희 작가님의 작품의 방입니다. 그래서 의외의 재료들, 이 도대체 이 작품은 뭘로 만든 옷일까? 그다음에 작품 속에서 왜 이렇게 초현실적일까? 그리고 오늘 이야기를 통해서 작가님은 어떤 생각을 하고 이 작품을 만드셨을까? 이제 다 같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 이제 이 아티스트 토크를 마치는 인사를 부탁드립니다.
아, 이 전시에 이제 제 작품 말고도 다른 작가의 작품들도 많이 있고, 그 작가들의 작품을 보시고 또 체험할 수 있는 공간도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즐거운 마음으로, 가벼운 마음으로 와서 어, 옷장 속의 예술 사회학이라는 어떤 전시를 재미있게 관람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